저예요. 제가 왔어요.
<laughs> 오!
크러쉬가 왔어요.
신곡 제목이 Rush Hour인데 이 곡을 들으시는 분들의 감상 포인트를 좀 찝어주신다면?
네. 노래 제목이 Rush Hour잖아요. Rush Hour.
그렇죠.
출퇴근 시간대 가슴이 막 꽉 막히고 막 답답하고 막 뭔가 이 내 안에 있는 어떤 것을 꺼내서 표출을 하고 싶고 막 신나고 싶고 그럴 때 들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또 감상 포인트 중에 또 하나는 아무래도 우리 제이홉 군이 같이 또 참여를 해주셔가지고.
네. 그러니까요. 주명님께서 제이홉님과 작업하면서 생긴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나요? 물어봐 주셨네요.
많죠.
많아요?
사실은 이 곡을 처음 이제 들려주고 굉장히 이제 그 호석 군이 좋아했었고, 그래서 이 곡을 이제 서로 가이드를 하고 이제 제가 녹음을 이제 받았어요.
네.
제이홉 군의 녹음을 옆에서 이제 저는 이제, 네, 저는 제가 이제 제 작업실에서 녹음을 많이 하니까 옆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녹음을 받는데, 오, 정말 정말 열심히 하는 거예요.
아, 직접?
그냥 솔직히 피처링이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은 물론 다 이렇게 열심히 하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런 건 있잖아요.
네. 조금 편한, 그러니까 내 거 할 때보다는, 그러니까, 그죠?
뭔가 조금 덜 신경을 쓸 수도 있고. 근데 아니었어. 그냥 정말 오히려 그래서 녹음을 너무 열심히 하니까 제가 또 반성하게 되는 거예요.
네.
<laughs> 이렇게 반성을 많이 했지? 참회의 시간. 그래서 정말 지금 최고의 자리에 있는 게 괜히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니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와, 진짜 호석아, 근데 나 진짜 화장실 한 번만 가면 안 되냐?
아. <gasps> 멋지다. <laughs>
<laughs> 네, 진짜 5초 안에 갔다 올게.
아, 비하인드는 화장실인 걸로.
네,
그리고 이제 또 궁금해 하실 수밖에 없는 게 두유팬님 외 많은 분들이 제이홉 씨와 무대도 함께 서나요? 쉽지 않죠.
그것은 여러분들의 성원에 달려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기운을 계속 보내야 돼요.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잖아요.
맞아, 맞아. 아, 근데 그거 하나는 꼭 약속했어요. 저 제이홉 군이랑 저랑 이거 무대에서 한번 하자.
진짜요?
진짜로.
그럼 약속은 지키겠네요.
그렇죠.
크러쉬는 약속을 지키는 남자잖아요.
전 약속을 지킵니다.
제이홉 씨도 그런 성향인 것 같아요.
완전, 완전.
오, 좋습니다.
진짜로.